자, 마이너스 이, 일을 지나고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. 대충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아. 이렇게 이렇게 있고 한 칸, 두 칸, 마이너스 이, 일을 지나고 이 점을 지나는 원 중에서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하는, 한번 생각해 보면 이런 것도 한번 생각, 이건 거의 바로 직관적으로 답이 나와 버렸네. 얘는. 음, 이런 원이 있을 수 있고, 어, 이 점을 지나면서 x축에 접하고 y축에 접하는 어, 이런 커다란 원도 하나 나올 수 있을 것 같아. 이렇게. 음, 이해되니? 어, 이거 두 개의 원의 면적을 합해라. 어, 일단 여기서 알 수 있는 건, 뭐, 큰 데서 그림을, 아, 작은 데서 그리자. 여기 중심 좌표가 하나 있으면, 이 중심 좌표, 물론 얘는 답이 좀 뻔하니까, 아, 오히려 여기가 낫겠다, 너희가 생각하기가. 이게 축에 접하는 두 원, 아, 원이 두 축 모두에 접한다 그러면, 어, 반지름을 R이라고 해볼게. 그러면, 어, 요, 요 좌표 한번 불러볼래? 음. 마이너스 R, R 맞니? 어, 현재 지금 R 자체는 반지름이니까 양수값이니까. 그래서 이게 일사분면에서 그런 현상이 벌어지면 여기가 그냥 여기서 여기 R이라 그러면 이 좌표도 R, R이거든. 어, 참고로 삼, 사분면에서 어, 이런 원이 하나 있다고 치면 반지름이 R이라 그러면 좌표는 오히려 마이너스 R, 마이너스 R 되는 거 알지? 이렇게 사분면에 따라서 다른데 지금 현재 지나야 되는 점이 여기 있다 보니까 여기 마이너스 이, 일이다 보니까 음, 방정식을 이렇게 세워야겠네. 중심좌표는 x 플러스 r 제곱 그리고 y 빼기 r 제곱 그리고 r의 제곱 이렇게 맞지? 이렇게 좌표 그치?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어, 여기. 그래서 음, 여기서 이제 음, 마이너스 이, 일을 지난다는 조건을 쓰려면 여기다 넣어주면 되거든. 마이너스 이 플러스 r 제곱 그리고 y 자리에 이를 넣어서 r의 제곱은 r제곱. 그래서 이걸 전개식에서 풀면 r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나오겠네. r제곱 마이너스 사알 그리고 플러스 사, 여기에 r제곱 마이너스 이알 플러스 일은 r제곱. 그래서 하나씩 지우고 r제곱 빼기 육알 플러스 오는 영. 어, 이거 괜찮네. 여기 일하고 육 마이너스 마이너스. 따라서 r의 값이 일 또는 육이 나오고 아마 아까 여기가 육이었고 여기가 일이었나 보네. 음. 그래서 두 원의 넓이 합이니까 파이 더하기 삼십육 파이 해서 정답은 삼십칠 파이.